아마 베르나르 베르베르라는 작가의 이제 뇌라는 소설에 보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인데, 왜냐하면 제가 감각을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보다 더 잘 쓴 말은 없는 것 같아요. 보면 감각의 차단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인간이 뇌에 가할 수 있는 고통 가운데 가장 혹독한 것입니다. 뇌에 아무것도 주지 않는 것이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은 한마디로 뇌를 굶기는 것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눈을 감고 귀를 막고 냄새도 안 맡고 온몸에 아무런 그런 촉감도 못 느끼는 상태로 가만히 있는다고 하면 아마 너무너무 고통스러울 겁니다. 뇌는 이런 자극들을 통해서 외부의 환경들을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감각의 차단은 너무나 힘든 것이고, 반대로 많은 이런 감각들이 모여들게 되면 우리는 이제 뭐 음식 하나를 먹더라도 굉장히 보기 좋고 냄새도 잘 나고 그리고 입에 넣어보니 정말 맛도 좋고 이랬을 때 저희는 이제 감각의 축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감각은 굉장히 우리한테 중요한 겁니다. 실제로 감각은 외부 환경과 우리 뇌라는 거에 딱 경계선상에 있어서 외부를 우리의 내부에, 뇌에게 정보를 전달해주는 가장 첫 번째 단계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감각은 아시다시피 일반적으로 5가지, 뭐 눈은 우리가 눈으로 보게 되죠. 귀로 듣게 되고, 뭐 우리가 손을 촉감을 이용해서 무엇인가 느끼게 되고, 코는 냄새를 맡고, 혀는 맛을 보게 됩니다. 이 오감을 통해서 이제 뇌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정보들을 알게 되죠. 그 중에서 사실 여러분들 아마 말씀드리면 지금 당장 갑자기 눈이 안 보인다. 병원 가시겠죠. 제가 열심히 강연하고 있는데 아무 소리도 안 들린다. 병원 가시겠죠. 근데 냄새 안 난다고 병원 가시진 않겠죠. 내일 한 번쯤 가볼까? 내일 일요일이네. 월요일날 한번 전화해보고 꼭 가야 되면 가야지. 그러시겠죠. 그만큼 사실 후각은 그렇게 사람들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그렇지는 않은데, 근데 다행스럽게도 2004년도에 냄새를 맡는 것이, 우리가 냄새를 맡는다는 것이 화학물질, 이 공기 중에 있는 화학물질을 맡는다는 걸 알게 됐고, 그 화학물질을 알아보는 그 센서인 후각 수용체를 찾은 공로를 인정받아서 그 컬럼비아 대학에 계시는 리차드 엑셀과 린다 박 교수님이 노벨상을 받은 이후로 후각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를 시작을 해서 이제 여러분들은 아마 여기 대구과학관 들어오시면서 오늘 체험관도 있었고 해서 많은 냄새를 경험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튼 원치 않든 간에 이런 향기의 바다에 살고 있죠. 이런 좋은 꽃냄새를 맡으면서 기분이 좋기도 하고요. 근데 우리는 엄청나게 많은 돈을 냄새를 만들기도 하고 없애기 위해서 씁니다. 혹시 이 향기 산업에 우리나라가 보통 얼마 정도의 돈을 쓰고 있는지 아십니까? 1년에? 여러분들 어려우실 테니까 말씀드리면 우리나라가 지금 쓰고 있는 돈이 4조입니다. 1년에 4조를 냄새를 만들고 냄새를 없애는 데 쓰고 있죠. 사실 다른 것들하고 다르게 냄새는 만들면서 돈을 쓰기도 하고요. 또 뭐 요즘 페브리스 같은 거 보면 뭐 남학생들 방에 칙칙 뿌리면서 냄새 없앤다고 하면서 없애기 위해서도 돈을 쓰기 때문에 굉장히 큰 시장이 있죠.
뭐 저뿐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우리 수지 양이 아니더라도 아침에 커피 냄새 맡으면 홀린 듯이 들어가서 커피를 한 잔 더 사 먹게 되죠. 이런 일들도 있고, 좋은 냄새만 있는 건 아니고요. 이런 나쁜 냄새도 있고요. 여름이 되면 굉장히 묘한 냄새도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뭐 원튼 원치 않든 간에 이런 향기의 바닷속에 살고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제가 한 5가지 정도 질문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그 후각에 대해서, 특히 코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는지 한번 맞춰보시고 양심적으로 5개 다 맞추셨다고 하는 분은 손을 드시면 제가 제 책과 제가 돈을 들여서 장동선 박사님과 최낙원 교수님 그 책을 제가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란성 쌍둥이 이야기는 아시죠? 일란성은 그 생물학적으로 보면 유전자가 똑같죠. 자, 여러분이 운동을 하고 나서 속옷을 벗어두었다. 그런데 우리 개가 여러분들의 일란성 쌍둥이의 속옷 냄새를 구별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구별할 수 있다. 구별할 수 없다. 장동선 박사님이 손을 드셔서 깜짝 놀랐습니다. 구별하지 못하거든요. <laughs> 네, 이야기는 뭐냐면 우리 고유의 유전자, 우리 몸속에 있는 어떤 고유의 체취가 있다는 거죠. 사람마다. 그래서 유전자에도 각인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두 번째, 자, 사이코패스는 아시죠? 사이코패스와 소시오패스는 다릅니다. 사이코패스는 우리하고 좀 다른 뇌구조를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이제 좀 다른 뇌구조를 갖고 있죠. 자, 사이코패스는 냄새를 잘 맡을 것이다. 냄새를 못 맡을 것이다. 손을 안 드신 분들은 난 아니라 모르겠다겠죠? <laughs> 네, 신기하게도 최근에 나온 논문에 보면 사이코패스는 거의 100% 냄새를 못 맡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뭐냐면 우리가 냄새를 맡는다고 하는 것이 코로 맡는 것이 아니고 뇌로 맡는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인 것이죠. 자, 세 번째 문제입니다. 자, 나이가 들면 냄새에 맡는 능력이 떨어질 것이다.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뭐 손을 들지 않은 젊은 사람들은 난 아직 젊어서 상관없다, 그런 거겠죠. 네, 사실 나이 들면 냄새 맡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 이제 뭐 끓는 거를 얹어놨는데 불이 꺼진지 모르고 계속 타도록 놔두는 경우가 바로 이런 문제이기 때문이죠. 자, 네 번째. 음식 냄새를 못 맡으면 맛을 못 본다. 음식 냄새 못 맡아도 맛은 본다. 네, 이거는 사실 OX 문제에 길들여진 여러분들을 학습시키기 위해서 낸 문제고요. 여러분들이 드시고 계신 음식 중에 5개 중에 4개는 냄새로 먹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는 뭐냐면 코를 막으면 맛을 구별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한 가지 정도만 맛으로 본다고 합니다. 나중에 최낙원 박사님이 제 말이 틀렸다고 하실 수도 있지만 <laughs> 후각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러분들 감기 들면 식욕이 팍 떨어지죠. 냄새를 못 맡게 되면 식욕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맛을 볼 수 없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냄새를 못 맡으면 맛을 못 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연어는 아시죠? 연어는 민물에서 태어나서 바다로 가서 2년 동안 살다가 이제 돌아와서 알을 낳고 죽습니다. 자, 연어가 태어난 곳을 냄새로 찾아간다. 아니다, 뭐 두 눈을 부릅뜨고 찾아간다. 뭐 아니면 GPS가 있다. <laughs> GPS도 손을 드셨습니다. 자, 연어는 태어난 곳으로 굉장히 신기한 그 실험이었는데요. 캐나다에서 양쪽 두 산에서 갯물이 모이는, 냇물이 모여서 바다를 이루는 곳에서 양쪽에 나오는 연어들의 꼬리에 표식을 달아두었어요. 그래서 다시 2년 뒤에 찾아보니까 한 바다에다 살았기 때문에 양쪽으로 갈 확률은 50%죠. 어느 쪽으로든 올라가는 게. 그런데 굉장히 신기하게도 각자 태어난 곳으로 95% 이상이 돌아갔습니다. 그건 사실 연어가 태어나서 실제 바다로 갈 수 있는 확률은 10,000분의 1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태어나면 거의 다 주변에 있는 다른 건데 잡아먹히거나 문제가 생기니까. 그래서 연어가 태어난 곳이라는 건 가장 안전하고 가장 영양분이 많고 자기가 살기 좋았던 곳이죠. 그걸 기억해뒀다가 2년 뒤에 자기 자식들한테 똑같은 곳으로 데려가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거를 하는 것이 바로 냄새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함부로 하천을 훼손하면 여러분들 연어를 못 먹게 됩니다. 네, 여러분들한테 이런 그 골든벨 낸 거는 여러분들이 후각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지 한번 테스트해 본 거고요. 여러분들도 좀 더 관심을 가지시고 일상생활에서 여러분이 겪는 많은 거에서 후각에 이런 많은 재밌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후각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단세포 생물인 아메바서부터 사람까지 쓰고 있는 가장 보편적입니다. 아메바 같은 경우 단세포 동물도 달면 가까이 가고요. 쓰면 뒤로 물러납니다. 영양분이면 가까이 가고 몸에 나쁘면 물러나는 거죠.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사람까지 사용하는 것이고요. 가장 오래된 그런 보편적인 것이죠. 여러분이 아무리 생물 공부를 안 해도 아메바가 두 눈을 부릅뜨고 먹이를 찾아간다는 얘기 못 들어보셨죠? 그래서 후각에 대한 것들은 크게는 뭐 가장 처음에는 음식을 찾기 위한 것이고요. 뭐 천적을 피하는 데도 합니다. 그래서 뭐 만화에 보면 뭐 제리가 톰한테 엄청 까불지만 실제 고양이한테 대드는 쥐는 대부분 뇌가 이상한 쥐입니다. 그리고 뭐 짝을 구할 때도 그렇고요. 아마 좀 이 본인들은 아니라고 하시겠지만 이 겨울 연가를 본 기억이 있으신 분들은 연식이 좀 되신 분들이죠. 어쨌든 겨울 연가 같은 경우에도 보면 자기 짝을 구할 때 이제 서로 후각을 이용합니다. 뭐 추부리가 아무리 그 아빠가 미워도 이동국한테 가서 아빠라고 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친족을 알아보는 것도 그렇고요. 근데 더 재밌는 거는 애들은 엄마를 알아보는데 엄마는 애들을 가끔 못 알아봅니다. 그래서 태어난 직후에 어린애를 가운데 놓고 엄마하고 딴 엄마 눕혀놓으면 자기 엄마 쪽으로 갑니다. 물론 이제 젖을 먹어야 되니까 그렇죠. 근데 부모들은 가끔 딴 애를 보듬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위험 감지하는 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냄새 나는 것도 집에서 여러분들 지금 쓰고 있는 그런 음식물 가스에는 실제 가스에서 무슨 냄새가 나죠? 여러분들 집에 있는 그 가스 키면? 학생들은 대답 잘합니다. 가스 켰으면 가스 냄새 나죠 그러거든요. 가스 냄새가 맞죠. 실제 그건 LNG라서 사실 무색무취입니다. 냄새가 나지 않는데 도시공사에서 일부러 가스공사에서 위험물을 감지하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냄새를 넣어놓습니다. 그래야 이제 가스가 새는 냄새를 알 수 있기 때문에요. 또 위험을 감지하도록 만들어주고요. 집에 뭐 요즘 방향제 하나씩 없는 집은 없겠죠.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그런 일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각은 이렇게 많은 일들에 관여를 하고 있고 여러분들 일상에서 굉장히 중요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헬렌 켈러 여사는 태어나면서부터 볼 수 없었고 들을 수 없었습니다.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아까 감각으로 보자면 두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촉각과 후각이었다고 합니다. 특히 후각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셨는데 실제 찾아오는 사람들의 그런 냄새를 맡고 직업을 맞출 정도였다고 합니다. 근데 이분이 하신 얘기가 후각은 멀리서부터 날아온 향기는 물론 우리가 살아온 세월조차 느끼게 하는 마법사입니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사실은 후각 연구하는 사람들한테 가장 중요한 그런 연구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굉장한 통찰력을 보여주셨고 실제 후각에서 정말 연구를 해야 되는 주제를 잘 보여준 거라서 제가 좋아하는 귀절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 그 콘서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저는 감히 오늘 아마 Three Tenors라는 공연을 보신 분들이 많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유학하고 있을 때 이태리 그 월드컵 때 했던 부분입니다. 이 세 사람의 엄청나게 유명한 또 자존심이 강한 세 사람의 테너를 모아서 한 무대에 올렸다는 것이 사건이었죠. 그래서 이태리 올림픽이 아니 월드컵이 성공하게 되는 데는 이 Three Tenors 때문이었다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정말 대가분 세 분이 모여서 엄청난 그런 우리 음악사의 역사를 한 줄을 썼는데 오늘 여러분이 참석하신 이 콘서트가 저는 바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과학자 중에서 우리 특히 이런 화학 감각에 대한 후각과 미각에 대한 연구의 권위자들과 뇌과학자의 권위자분들을 모셔놓고 이런 일을 할 수 있어서 제가 오늘 감히 말씀드리기에 Three Scientist라고, 그래서 Talk for 냄새라고 해서 사실 좀 닮으셨죠. 이렇게 좀 파바로티 닮으시고 이렇게 <laughs> 도밍고도 닮으시고 <laughs> 그래서 실제 그래서 이 세 분들 모시고 오늘 그 좋은 강연을 들으려고 하고요. 그리고 오늘 너무 감사하게도 우리 강연하신 원래 예측에는 없었는데 끝나고 잠깐 뭐 질의응답 받아주시는 시간을 연장해서 해주신다고 하니까 또 여러분들 오늘 강연 들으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많이 풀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콘서트 자리 마련해 주신 과학관 우리 그 관계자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준비해 주신 박종래 교수님께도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그럼 저보다도 뒤에 준비되어 있는 즐거운 콘서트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